보시면은 낙사가 여기잖아요.
낙사 포인트. 응.
여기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음.
이제 한번 멍다 치면 이런 거는 이제 다 부숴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거. 그러니까 보통 낙사 포인트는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아, 어.
근데 이건 너무 흔해요.
뻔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기둥 있죠.
넘어가서?
이거를 한번 토독하면 이렇게 돼요.
어.
여기서 이렇게 딱 밀치면은 여기 방금 부서졌잖아요.
어. 어.
저기까지가 범위예요.
아.
이런 식으로 좀 가서 이렇게 뒤쪽에서 이렇게 밀면 돼요.
음. 아예 와서 밀고.
네.
이런 것만 연구했구만.
지금 <laughs> 여기 아시죠?
<laughs> 그냥 쉽다고 말하지 말고 해요, 그냥.
로드호그 막 끌고 막. 네네네. 이거를 해서 이렇게 해서 오면은 로드가 끌기가 힘들어요.
오,
바로 이제
아.
올라오던데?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밀쳐내면은 여기에서 떨어져요.
어. 네. 어.
이제 저희가 먹었어요. 그럼 이제 다리로 오잖아요.
어. 음.
그럼 보통 그냥 이렇게 밀면 안 밀려요.
음.
보통 이제 루시오로 할 수 있는 게 대충 이렇게 눈치를 봐요. 이거 직접 보면은 안 돼요.
음.
이제 눈치를 봐요.
어.
소리로.
어.
이제 이속을 켜요. 갑자기 딱 켜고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
어. 아, 방향 자체를.
요즘 젠야타 같은 경우 이런 데 많이 있거든요.
음.
멀리 원숭이 무서워서.
음.
그럼 이런 거 와서 그냥 밀치면은 이런 데는 좀 괜찮아요.
음.
그래서 제가 젠야타 찾아다니는 편이에요.
음.
그리고 팁 하나는 이제 막 애들이 피 떨어지면 여기 대형 1평 있는 거 알잖아요.
어. 어.
막 이렇게 먹으러 가요. 그래서 이쪽을 누르고 있잖아요.
낙사? 어.
여기서 밀치면 여기쯤에서 밀쳐도 어어 하다 막 이렇게 날아가요.
아.
그냥 여기 동그란 벽이잖아요. 점프 누르면 올라가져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속을 켜고 이런 식으로 넘어가요.
아, 위로.
그럼 얘는 저를 못 봤죠?
음.
여기서 막 이러고 있으니까. 그래서
어,
음.
이렇게 와서 천천히 와서 통 하고 밀어주면 돼요.
아.
그냥 스페이스 계속 눌러주면 돼요. 그냥 두 번씩만 이렇게 톡톡톡톡 눌러주면은 네, 실수할 수가 없어요.
어.
이거는 예전 같은 경우에 이속 키고 이제 이렇게 바깥쪽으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 그냥 두 번 따닥 누르면 돼요.
어.
그냥 이렇게 누르면 계속 올라가져요. 그래서 여기서 보통 하는 게 이 구간에서 이러고 총 쏘는 거거든요. 이런 거 보면은 이게 다 올라가져요.
어.
그냥 이게 직선 벽만 아니면은 연속해서 계속 탈 수 있어요.
음. 어.
그러니까 이쪽도 타지고 뭐 이쪽도 타져요. 결국.
아, 일로 계속?
그러면은 네, 그냥 이거 다 탈 수 있어요. 그냥 루시우는 66번 국도는 그냥 이렇게 타고 노시면 돼요. 그냥 멀리서 이렇게 쏘고 이게 그리고 루시우가 가장 해줘야 되는 게 젠야타 지켜주기. 이거는
음,
밀어주고.
가장 중요해요. 보통 여기서 막잖아요.
어.
그럼 막 겐지들 막 질풍참 써서 오고 막 난리 나잖아요.
음. 음.
애가 자리아가 실수해서 조금이라도 늦게 주면 그냥 밀치면 돼요. 이렇게.
음.
근데 루시우는 상대방 어그로를 억지로 먹어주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어그로 핑퐁이라는데 보통 많이 하는 게 보통 루시우가 이렇게 나대요.
아. 음.
젠야타는 막 여기 뒤에 있고 그러면 이제 원숭이는 젠야타 아 너무 멀다 루시우를 물어요.
어. 음.
총알바지구나.
그러면 이제 젠야타는 이제 저한테 구슬을 주죠.
음.
그러면 전 그냥 원숭이랑 이렇게 지지면서 놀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젠야타가 프리 딜을 해요.
누르면은?
젠야타 엄청 세거든요.
음. 음. 부조화로?
이렇게 뚜까 패면은 그냥 죽어요, 원숭이는.
음. 어.
또 이거는 뭐 좀 많이 알려진 건데 여기 있으면 여기 살짝 보이잖아요.
어. 네.
이것 때문에 화물이 여기서 멈춰요.
오.
오,
이것 때문에 안 움직여요, 화물이 여기서.
<laughs> 야, 이거 왜 안 밀리냐?
아, 벽 판정이 아니구나, 저게 저것 때문에.
네, 루시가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은 그러니까 루시우만이 아니라 송하나나 막 이런 거 이러고 있으면 몰라요.
어. 어.
그 애들 막 아이고 여기 위에서 저기를 여기 그냥 보여드릴게요.
음. 네.
이렇게 뭐 가면은 여기가 있어요.
어.
여기는 상대한테 안 보여요. 그러니까 여기서 힐을 켜놓고 계속 힐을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우리 팀은 이제 힐을 받고 쟤네는 루시우를 못 찾고.
어.